안녕하세요, 인싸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워터저그를 가지고 왔는데요. 스탠리 워터저그가 엄청 인기죠. 근데 저는 좀 비싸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, 물론 나중에 중고로 팔 때는 훨씬 더 많은 가격을 받을 수 있겠지만 입문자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어서 챔퍼사의 워터저그를 구입했거든요. 얘도 2갤런 7.6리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용량은 사실상 스탠리 워터저그랑 거의 비슷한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이렇게 물 빼는 꼭지 달려 있고, 여는 게 조금 뻑뻑하기는 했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완전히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플라스틱이에요. 안에를 보면 그냥 워터저그니까 그 모습 그대로고 마감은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스티커는 원래 안 붙어 있는데 아이들과 함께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붙였고요. 오늘도 실험을 해볼 건데 뭐 다른 거 궁금하신 게 없잖아요. <laughs> 그냥 디자인 보고 그 보냉이 얼마나 지속이 되는지. 140개를 얼렸는데 직원이 몇 개 먹어가지고 지금 한 130개 정도 넣었고요. 월요일 9시 16분에 요만큼 넣었습니다. 지금 시간 9시 14분이고요. 오후요. 얼음 넣은 지 24시간 됐습니다. 지금 아직 얼음이 많이 남아 있고요. 내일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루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. 네, 아직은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. 그러면 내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열어보고 최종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요일 10시인데요. 넣어놓은 지 49시간이니까 이틀 조금 넘었죠. 근데 아직 물이 좀 남아 있어요. 지금도. 아니, 얼음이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스탠리 워터저그도 좋죠. 좋기는 한데 가격이 좀 비싸니까 저는 구입하기가 좀 망설여졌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오랜 장박이 아니고 여름에 뭐 짧게 1박 2일이나 2박 3일 정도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이 챔퍼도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31,000원에 구입을 했으니까 잘 고민하셔서 나한테 맞는 워터저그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